야, 요 출렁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스쿠터는 간단하게 되는데 내 거는 조금 크고 짐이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내 오토바이를 싣고 있습니다. 야, 무거워서 불안불안하네. 지금 두 명이 안 돼서 한 명이 더 와서 세 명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뒤에 짐이 있고 조금 무거우니까 이 사람들도 상당히 조심해서 하고 있네요. 그래서 다른 건 삼만 동인데 저 오토바이만 이십이만 동입니다. 저렇게 움직이지 않게 끈으로 꽁꽁 묶어매고 있습니다. 근데 카바를 안 해서 바닷물이 튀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디 부서지지 않고 잘 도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드디어 구름가치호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실을 때에 비해서 다리가 <laughs> 튼튼해서 그래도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근데 역시 좀 무거우니까 핸들링 하기가 굉장히 힘든가 봐요. 예, 폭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 사람들한테도 아주 힘든 작업입니다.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합니다. 야, 그래도 이 친구는 인도네시아보다는 훨씬 인간적이네요. 그래도 수족관에 산소도 공급해주고 이렇게 하고 이동을 하고 있네요. 인도네시아에서는 비누로에만 넣어서 땡볕에 아이고 불안불안하던데 이 친구는 그래도 이렇게 수족관에 산소까지 이렇게 공급을 해주니까 그래도 좀 <laughs> 더 인간적 같습니다. 캄보디아 국경 넘기 전에 빈속이니까 파인애플이라도 하나 먹고 가야 국경 넘을 때 좀 여유가 있어서 딜하기가 쉽죠. <laughs> 여기가 베트남하고 캄보디아 국경인 하티엔 국경입니다. 뭐 오토바이 통과가 된다 안 된다 말들이 있는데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캄보디아 측에서 뭐라 그러는 게 아니고 베트남 측에서 외국인은 베트남 등록된 오토바이를 가지고 어, 외국으로 못 간다 그럽니다. 예, 그런 내용이에요. 알겠습니다. 자꾸 못 찍게 하니까 말썽 생기기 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베트남식 세팅입니다. 요건 커피고, 요건 간식으로 먹던 아, 파인애플이고, 한쪽에는 물이 달려 있습니다. 에, 서양식으로 보면 굉장히 위험하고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뭐 뻘뻘뻘뻘 다니기 때문에 다들 이런 식으로 옆에다 걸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의외로 이게 또 편한 데가 있어요. <laughs> 다 살게 마련입니다. <laughs> 여기는 하티안에서 칠십 킬로미터 위로 올라온 틴비엔이라는 border인데 두 시간 전에 독일 젊은 친구가 통과를 했습니다. 오토바이를 가지고. 그래서 저도 어, 이쪽에서 통과를 시도해 보려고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출국 도장 찍고 세관에서 말 붙이기 전에 그냥 빨리 통과해 버렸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뭐 별다른 제재가 없네요. 여기는. 저 아래 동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캄보디아 국가, 국기고 왼쪽에 있는 게 아, 베트남 국기입니다. 이제 캄보디아 쪽으로 들어갑니다. 공식적으로 캄보디아 들어가기 바로 전입니다. 이제 요 문만 지나가면은 캄보디아인데 이쪽은 사진 찍거나 촬영하는 걸 제지하는 사람이 없는 걸 보니까 조금 느슨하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어, 기본적으로 지금 도착 비자를 하고 있는데 어, 절차에 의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도착 비자를 받고 입국 스탬프를 받았습니다. 근데 도착 비자를 받을 때 비자비가 삼십 불인데 삼십오 불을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상을 푹 쓰면서 thirty dollars 했더니 금방 꼬리를 내리고 오케이 오케이 하더니 삼십 불을 주는 달라는 거예요. 근데 백 불짜리밖에 없어가지고 호주 달러로 삼십 불을 줘버렸죠. 그랬더니 이놈이 그걸 눈치를 깐 거예요. 호주 달러하고 미국 달러하고 다른 거를. 그러더니 저를 데리고 환전하는 데 가가지고 백 불짜리를 바꿔서 삼십 불은 지가 갖고 칠십 불은 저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하여간 공식 요금만 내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유, 또 뭐 이상한 데 끌고 들어오더니 또 뭐. No, no, no. Talking, talking.
비자 받고 자동차 등록하고 어, 빠져나와서 젠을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나를 기다리느라고 여기서 한 두어 시간 기다렸는데 이제부터 둘이서 어, 캄보디아 여행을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캄보디아 와서 첫 끼니인데 바나나하고 닭하고 같이 튀겼습니다. 근데 소스가 없어가지고 완전 날것 그대로의 어, 요리인데 그런대로 뭐 저 맥주랑 같이 마시 저 먹으니까 그런대로 또 먹을만 하네요. 또 워낙 배가 고프거든요. 지금 그 푸쿠옥 섬에서 아침 여섯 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몇 시입니까? 아주 한 군데 고도에서 빠꾸 맞고 배고프다 먹으니까 그냥 뭐 뭘 해도 좋습니다. 그냥 음식인데 뭐.
I don't want to. I don't want to
아, 얘 또 술 먹으니까 골 때리네. 말이 너무 많아.
Hello, hello.
그리고 술을 너무 많이 마셔.
I together.
얘는 안 되겠다, 얘는. <laughs> 넌 막 초보 여행자가 그러면은 사고 핀다, 너. 크게 사고 핀다.
Cambodia, good. <laughs> Yeah.
예.
You know, the the one about the one in the middle is it more balanced, so you get like more efficiency when it's in the middle.
예. 예. 음. 음.
So like most of the bikes are coming out now, they're coming out with the motor in the middle.
예. 아, 이 친구가 누구냐 하면요.
Uh, so the
이십 년 전에 하와이를 출발을 해가지고 이십 년 동안 지금 여행을 하고 있답니다. 뭐 매일 여행하는 건 아니고 여행을 하다가 또 어디 정착해서 살다가 하면서 이십 년을 여행을 했다는데 이 조그마한 오토바이에 이 짐을 싣고 또 이 캐리어를 싣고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을 이동한답니다. 그래서 배터리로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갈 수 있고 그 push로, 그러니까 페달링을 해서 또 오십 킬로미터를 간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여간 대단한 사람들 많어요.
but it, but you know, I got this idea because two girls, German girl and a girl from Argentina, and the young, good-looking girls traveling the road on a bicycle.
이 친구가 저 친구입니다.
You know, it just blew my mind. Like
Nowadays it's possible, no?
I know, but still, they're sleeping in tents. You know.
베트남에서는 베트남 국기를 못 구했는데 캄보디아에 와서 캄보디아 국기를 시장에서 판다고 그래서 국기 자그마한 거, 조그마한, 조그마한 국기를 사러 왔습니다. 국기를 달고 다니면 그 현지인들이 좋아하거든요. 네.
찾기는 찾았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매달고 다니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거 한 절반 사이즈면 딱 좋겠는데, 이게 주로 옷을 파네요. 옷 파는 게 많고, 그 다음에 금은방이 있고, 옛날 재래식 시장처럼 뭐 하여간 많습니다. 아주 골목골목. 저 앞에 먹자골목도 있고, 지금 작은 도끼를 찾아다 준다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 가서 하나 가져오겠죠. 뭐. 여기는 먹자골목 같습니다. 그래도 저 보시하는 거 보세요. 종이하는 걸 뻔히 알 텐데 지극정성입니다. 비포장도로로 한 시간 정도 달려왔는데 아 갑자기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해봐도 안 되고, 단자가 또 떨어졌나 봐도 안 되고, 요 휴즈가 또 나갔나 봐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다 테스트를 해보는데 아 결국은 글쎄 진동에 의해서 요 뒤에 있는 스위치가 꺼졌던 거예요. 전혀 뭐 문제가 없는데 그 진동 때문에 어떻게 뭐가 타치가 돼서 스위치가 꺼져서, 그래서 결론은 이 친구들한테 공구 빌려가지고 이렇게 뜯어서 스위치가 꺼졌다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laughs> 이로써 또 상황 끝. 이게 캄보디아식 식사입니다. 베트남하고 거의 비슷한데 에, 바로 베트남하고 캄보디아가 붙어 있는데 이쪽이 먹을 게 좀 부족하네요. 가격도 좀 싸고 어, 먹을 만한 게 별로 없어요. 물론 맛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도 뭐 배고프면 먹어야 되니까 배고플 때까지 기다렸다 또 에너지 채운다고 생각을 하고 먹어야 갑니다. 그런 마음으로 <laughs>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스콜이 사정없이 쏟아지면 이렇게 지붕 있는 곳 아무 곳이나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그 주인이 웃으면서 쉬었다 가라고 그렇게 눈짓을 보냅니다.
짧게는 일, 이십 분, 길게는 뭐 한 시간도 있다가 가곤 하는데 그래도 비 맞고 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나무 밑에 있어도 비가 계속 맞으니까 빨리 그 지붕 있는 곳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캄보디아의 남쪽 해안 휴양도시인 시아누크빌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와보니 완전히 중국 회사, 중국 건물, 한자로 된 간판 투성이입니다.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아마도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하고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생소한 느낌입니다. 베트남과 캄보디아의 국경 건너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곳인데 먹거리라든가 물자라든가 가격이 베트남과 너무 차이가 납니다. 베트남은 동남아시아에서 어, 부자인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캄보디아와 라오스는 태국과 베트남 사이에 껴서 아주 그 어려운 지경에 처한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souvenir shop에서 캄보디아 국기를 구했습니다. 근데 요거 반만한 거를 구하려고 했는데 에, 판매하는 거는 없고 그런 거는 행사 때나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바란스는 안 맞지만 그래도 하고 싶은 대로 국기를 달았습니다. 좀 거창하죠? 체인에 기름칠하고 수박이 있길래 수박 하나 샀더니 아, 이걸 또 이렇게 깎아주네요. 또 인건비가 싸니까 하여간 서비스가 아주 좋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가 정비소 사장 같고 왼쪽에 있는 친구가 딸 같은데 아주 먹기 좋게 이렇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수박 하나 사가지고 동네 사람들하고 다 나눠 먹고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체인에 기름칠을 하기 위해서 들렸는데 아, 이렇게 네, 동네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수박도 하나 먹고. 근데 뭐 아가씨들은 창피해가지고 난리가 났네. <laughs> 사람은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딱 하고 담배도 필 수 있고 마작도 할 수 있고, 이건 뭐 기성 제품이랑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참 대단한 오지 사람들입니다. 비 오는 거 들리십니까? 이게 스콜입니다. 일 분 전까지만 해도 쾌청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쏟아붓습니다. 엄청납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장날이라고 캄보디아에서 만난 이 젊은 친구와 함께 또 낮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캄보디아 술이라네요. 아마 집에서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간에 또 비 금방 그치니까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Thank you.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해서 또 비 오는 날 여기 캄보디아 친구들하고 낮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지나 이 메인 루트로 가면 이런 재미가 전혀 없다니까. 여기 샛길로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일단 태국 국경 쪽으로 갔다가 국경선 따라서 쭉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볼 예정입니다. <laughs> 아, 뭐 소주보다 약간 약한데 이 친구들은 이게 또 굉장히 강한 모양이네요. 그 더운 지방 사람이 돼가지고. 이건 베트남 남바인데 이쪽에 와보니까 요런 남바가 있네요. 시아누크 남바. 뭐 대충 뭐 이런 거 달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 뭐 백패커들은 이런 거 잘 하는데. <laughs> 캄보디아 길거리에서 제일 안전하고 요기가 되는 요리는 볶음밥입니다. 아무 맛도 없이 밍밍한데 며칠 전에 푸꾸옥에서 사온 순창 초고추장하고 짝퉁 김치가 있습니다. 요것만 곁들여서 먹으면 뭐 금방 한식이 되니까 또 입맛이 돌죠.
<laughs> 여기 영어는 전혀 못하는 캄보디아 젊은 친구인데 요 엑스알 옛날 버전을 타요. 근데 아, 이게 굉장히 높거든요. 저한테는 굉장히 높은데 이 친구 이거가 세팅이 엄청 잘 돼 있네요. 엔듀로로. 그래서 여기서 두 시간을 더 간다고 그래요. 여기부터. 그래가지고 저하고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앞으로 두 시간 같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젊은 친구랑 한 시간 정도 진흙밭을 달려왔는데, 아, 엄청 잘 타, 이 친구가. 그래가지고 야, 너 이거 몇 씨씨냐 했더니 아, 엑스알 이백오십이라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게. 제 거는 엑스알 백오십 씨씨, 이 친구가 타는 건 엑스알 이백오십 씨씨. 아, 그러니까 휙 하면 따라 붙고 휙 하면 앞으로 가고. <laughs> 아, 그래서 스로틀을 이양 굉장히 땡겨도 내 거는 시속 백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는데 얘는 그냥 휙 하면 나를 지나치네. 그리고 이게 높아가지고 어, pothole 같은 걸 그냥 차고 나가도 됩니다. 내 거는 서스펜션이 약해서 아따 체인이나 이런 게 이 친구 엔듀로 타는 친구구만. 셋업이 서스펜션도 좋고, 아니 워낙 잘 타더라고 테크닉이.